까지.
야, 와,
야, 발, 아, 세 번째 골.
세계 최강의 원창현을 넘어서 박기홍은 다시 한번 최고의 자리를 노린다.
저는 사실 정민이 형이 올라올 줄 알고 그 정민이 형 분석하고 있었어요. 근데 오필 형이 이겨가지고 약간 의외의 결과 아닌가 싶- 싶기도 해요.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기회. 박기홍은 윤형석과 위즈폭스 내전으로 타이틀 매치를 장식하고 싶다.
형석이랑 타이틀 매치 빨리 하고 싶어요. 형석이한테는 솔직히 무조건 안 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타이틀 매치까지 가는 게 목표인데 그 딱 걸림돌이 준호 형이랑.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반대쪽 들어가네요.
황제를 두 번 이긴 압도적인 공포. 돌아온 악당 강준호가 화려하게 부활했다.
솔직히 그 캠이 켜져 있잖아요. 그때는 솔직히 표현 안 했는데 끝나고 정훈이랑 하이파이브 한 열 번 쳤습니다. <laughs> 뭔가 좀 티내기 그렇더라고요. 또 마스크 쓰고 잘 안 보이잖아요, 표정도. 딱히 좋은, 좋은 척 안 했습니다, 그냥.
스스로의 자리를 찾기 위한 악당의 역습이 시작됐다.
아니, 원래 제가 질 줄 알았거든요, <laughs> 정민이 형한테. 근데 위즈폭스 제가 잡은 기억이 있으니까 딱히 무섭진 않아요.
졌던 상대를 만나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동기부여가 확 생겨가지고 똑같은 사람한테 그렇게 지는 거를 싫어해서 확실하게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
승리한 남자는 챔피언 윤영석에게 도전할 기회를 얻는다.
준호 형의 장점은 이제 메타에 잘 적응하신 것 같아가지고 중거리나 크로스나 뭐 박스 안으로 갑자기 cutback이나 그 모든 루트를 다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만약 준호 형이 파이브백으로 나오신 게 보이면은 저도 경기 들어가서 바로 ESC 눌러가지고 파이브백으로 바꿔서 게임할 예정이에요.
근데 거기는 별로 안 해봤고 저는 몇 달을 했는데 다르지 않을까요, 숙련도가? 괜히 안 하던 거 하다 가면 대회 때는 지거든요, 원래 무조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틀을 향한 마지막 관문, 어린 황제 박기홍. 그 상대는 악마의 재능 강준호.
랭킹 이 위와 랭킹 삼 위의 대결입니다. 강준호 선수 늦게 엔에프씨에 도전해서 챔피언 벨트에 도전하고 있고, 박기홍 선수는 챔피언 벨트에서 김정민 선수 앞에서 문턱에서 좌절이 된 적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이 경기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강준호 선수가 지금 승률이 백 퍼센트거든요.
아, 그래요?
아, 이 백 퍼센트 승률이 깨질지 안 깨질지도 예, 참 궁금하긴 합니다.
예.
사실 강준호가 원래 이제 엔에프씨의 초대 챔피언 자리에 위치했지 않습니까?
맞아요.
자기 자리를 찾으러 가는데 백 퍼센트 승률로 간다. 야, 이건 정말 스토리 나오는 거거든요.
네. 자, 짧게.
저 하지, 하지만 로키라는 빌런이 뭐 결국에는 깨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빌런은 언젠가는 깨지긴 하거든요, 사실.
네.
네.
근데 지금 캠 화면에 이 조명을 보면은 박기홍 선수는 밝아요. 본인 이미지 같은데 강준호 선수는 굉장히 어둡습니다.
아,
네.
그 약간 언젠, 네, 언젠가부터 강준호 선수의 조명이 좀
이게 빛,
네.
얼굴에 그늘이 지는 형태로 <laughs> 배치가 되더라고요. 왠지 모르겠는데.
네네네.
아, 이게 항간에는 저거 감성팔이다. 아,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예.
아, 의도적으로, 예.
근데 뭐 어떻게 보면 빛이 있어야 어둠도 있고 어둠이 있어야 빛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네.
아마 그걸 잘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들어가면서 미하엘 발락.
자, 지금 보면은 박기홍 선수가 사이드로 일부러 안 가요.
네.
지금 처음에 이건 심리전이죠.
중앙으로 계속 가는데요, 정말.
처음에 나는 중앙 돌파를 하겠다.
음. 네.
그러다가 이제 한 삼사십 분 정도에는 사이드로 가지 않을까.
자, 네드베드 그대로 한번 때려봅니다.
오!
쿠르토 골키퍼 잡아내면서.
일단은 강준호 선수가 오 이 삼으로 위치했기 때문에 중앙에 센터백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앞으로 들어가서 박스 안에서 승부를 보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중거리
네.
자, 지금 잘 줬죠?
시도한 거 좋았지만
자, 강준호 밀리탕 윙백인데 정말 높은 위치까지 올라오거든요.
잘 줬죠? 일단 드리블은 힘들어요,
그렇죠.
자, 밀리탕, 네드베드, 네이마르,
밀리탕으로. 자, 여기서
네이마르.
강준호의 네이마르. 자, 접고 니어 포스트.
야오!
그런데 박기홍도 알고 있어요.
자!
야,
서로 눈치 싸움이 살벌합니다.
네.
네드 네이마르와 펠릭스의 싸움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좌우 지금 서로의 윙어들
예.
자, 지금도
올라가죠.
자, 길게 헤딩.
자, 오.
호나우두
자, 말디니가 걷어냈고 다시 한번 네드베드인데요.
크로스가 좋기, 좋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라인 타면서 짧게 슈팅 굴리트.
와우!
자, 일단은 지금 박기홍 선수의 키퍼 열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강준호의 기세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야, 크로스가 아닌 cutback을 시도하는 모습들.
네. 자, 그리고 박기홍의 실수가 나왔고 김승섭 선수의 말대로 두 번의 슈팅이 모두
네.
어,
강준호 입장에서는 바라는 슈팅이었거든요.
자, 지금도
그렇죠.
자,
지금처럼
아, 읽혔죠.
네이마르.
지금은 수비 방향으로 읽었어요, 지금.
네.
지금 박기홍 선수의 사 삼 삼이기 때문에 측면 수비가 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요. 예.
그쪽을 윙백으로 계속해서 노려주고 있는 강준호인데 현재까지는 유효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 네. 그렇군요.
자, 이제 박기홍 이제 슬슬 이제 사이드 쪽으로 갈 거예요.
네. 자, 라인 벗어나면서 어, 박기홍 선수가 경기 초반 분위기가 조금은 상대에게 내줬어요.
그렇죠. 강준호가 아무래도 초반에 과감한 공격 보여주면서 약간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를 보여줬거든요. 사실 이렇게 상대방이 나를 잘 읽었다고 생각되는 매치에서는 저렇게 변수를 만들어내는 플레이가
네.
네네.
승리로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초반에 그런 게 있습니다. 초반에 너무 많은 걸 보여주고 골을 못 넣는다? 그럼 상대방한테 읽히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군요.
자신의 카드를 너무 다 보여줬어요, 지금.
네.
야, 근데 진짜 양 선수의 일단 플레이의 포인트는 측면을 누가 먼저 뚫어내는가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측면에서의 드리블 시도가 상당히 많은 상황들.
네.
자, 사이드 쪽.
그리고 유정훈 선수는 뭐 거의 벽지 같네요. 매번 강준호 선수가 경기할 때 저게 붙어 있어요.
자, 지금 이제 뚫렸죠?
<laughs> 네, 약간
네, 뚫렸어요, 지금.
자, 나브리 빠르게 올라가면서 말리니가 붙어주는데요.
예.
나브리 빠릅니다. 자,
자, 여기서 한 템포
자,
박스 안쪽
죽여주고
근데 호날두!
길게 호날두, 박기홍 한 골
호날두!
야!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만들어냅니다. 네.
삼사십 분에 무조건 사이드로 간다.
네.
아,
사이드에서 크로스 마무리까지.
네. 앞서 plan A가 막히더라도 준비되어 있던 plan B로 풀어나오는데 성공을 했던 박기홍의 호날두였습니다.
네네. 아, 굉장히 영악한 플레이.
자, 그러니까 서로가 초반에 사이드에서 승부를 보겠다고 사실 보여줬거든요.
네.
그 사이드 승부에서 승리를 거둔 박기홍이 선제골 가져가면서 경기의 흐름을 이제 완전히 끌어올 준비를 끝냈습니다.
네, 어떻게 본다면 키퍼 선방도 굉장히 중요했어요, 박기홍 선수는.
네네. 자, 그리고 지금도
자, 그대로 왼발
오!
아, 지금도 살짝 마지막에 키컨을 해주는 모습.
슈팅. 어, 네. 자, 워커!
오!
오.
네이마르의 압박.
야, 박기홍이 정말 너무 똑똑한 플레이를 하네요.
네. 네.
부러집니다.
영리하는 수준을 넘어서 약간 영악하다 느낄 정도로
네.
네네.
완벽하게 상대의 허점과 약점을 파헤치고 있습니다.
자, 나브레 전진 패스.
그에 반면에 강준호, 예, 요즘 뭐 심적인 압박 때문이 그런지 플레이가 너무 착해요.
네.
네.
자, 과감성 있는 본인의 원래 색깔이 나올 필요가 있겠죠.
좀 더 닉네임 악당 아닙니까?
네.
악당 같은 플레이 해야 돼요.
자, 네드베드 오른쪽 벌려주면서 박스 안쪽 숫자 확인.
올라가죠?
아, 이것도 없죠.
아,
아, 강준호. 강준호랑은 조금은 어울리지 않았던 플레이였어요, 방금은.
그렇죠.
예.
과감하면서도 정확한 모습들이 강준호의 장점인데 지금은 과감할 상황이 아닌데 억지로 과감한 플레이라는 느낌이거든요.
음, 네.
자, 그에 반면에 뭐 급하지 않죠, 박기홍은.
좀 심리적으로
네.
안 급해요.
자,
앞서고
그냥 뭐
네드베드.
있으니까요.
상대 수비수, 예, 뭐 보고 이런 식으로.
자, 주앙 펠릭스.
어우, 드리블
이게
자, 박기용의
좋아요.
펠릭스를 쓰는 이유?
주앙 펠릭스.
아,
오, 드리블!
오!
틀렸어요.
자, 두 명
자, 여기서
야!
끌어내면서 짧게. 아!
아, 이거를
와!
호날두가 지금은 박기용은 잘했는데 호날두가 못했어요.
호날두가 네, 그렇죠.
예.
아, 근데 뭐 잠깐의 아쉬움이 있다면은 저기서 제트에스가 아니라 S로 살짝 밀어주는 게 더 좋았지 않을까.
네네네. 아, 네.
야, 지금 스스로의 플레이 보여주면서 지금 박기홍 선수가 훨씬 어림에도 불구하고 피지컬은 물론이고 운영도 앞서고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자, 지금도 자, 강준호, 아,
자, 굴리트, 호나우두. 자, 강준호.
아,
읽혀요.
쿠르투아에게 막혔어요.
다 읽혀요.
예.
지금 강준호 선수는 첫 경기가 사실 이게 지금 삼 판 이 선이 아니기 때문에 이 경기 지금
네,
단판이에요.
끝이거든요.
단판입니다.
단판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전술적인 변화를 좀 추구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할 정도로 준비해온 것들이 다 막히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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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영석 선수와의 경기만 삼 판 이 선승제지 코메인 매치는 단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승리하는 선수가 곧바로 다섯 번째 경기 준비합니다.
그리고 또 전반전에 보여줬던 강준호 선수가 보여줬던 패턴 좀 약간 다르게 좀 꼬을 필요가 있어요, 이제.
그렇죠.
네.
준비해온 것들이 안 통하면 새로운 것들을 시도해야죠.
박기용이 키컨으로 다 막아내다 보니까 이제 박기용의 흐름이거든요.
아, 박기용 정확합니다.
야.
플레이가 굉장히 정확해요.
네.
실수가 없어요. 자, 지금도
오!
자, 굴리트. 자, 가!
자,
다시 한번 골대
야!
자, 골대.
때렸고 주앙
자, 아,
아.
펠릭스 약해요.
방금도 보면은 펠릭스 침투 시켜놓고 패스 주는 척하면서 중거리.
네.
저 얼마나 영악합니까 지금.
그러니까 확실한 패턴이라는 거죠. 네.
네네.
자, 그와 동시에 공격을 할 때 수비는 완전히 수비에 집중시켜 놓으면서 역습까지 막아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지금 박기홍이 상당히 앞서가는 모습들이고 강준호 지금의 플레이로서는 승리할 가능성이 좀 낮아 보입니다.
네. 네. 자, 변화가 필요할 것 같은 강준호인데요. 자, 역습기에 일단 숫자는 좀 많아요.
자, 지금
그렇죠. 이런 거 빨리 가줘야겠죠. 아무래도.
아,
아, 강준호 플레이가
아,
네.
오늘 뭔가 연약해요. 마치
영악한 선수와 연약한 선수의 대결. 네.
네네, 그 마치 히어로 앞에서 진짜 힘 하나 못 쓰는 지금
네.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그렇군요.
사실 로키가 아니라 타노스가 될 수 있는데 지금 타노스는 그냥 로키도 반도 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
이러다가 배트맨의 펭귄맨 됩니다.
<laughs> 굉장히 조금 약해 보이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네네.
네.
빌런이라고 모두 정말 강한 존재는 아니기 때문에. 자, 네이마르.
자, 그래도 아직 시간 남아있어요 강준호.
그렇죠.
오!
자, 일단 프리킥.
여기서 잘해요.
네.
강준호 선수가 여기서 잘합니다.
네.
또 강준호의 뒤에는 프리킥 마스터 유정훈이 있기 때문에
네.
네.
하나 보여줄 수 있거든요 지금.
자, 유정훈의 코칭이 또 있었을지.
자, 여기서 오!
자, 왼발로 오, 정면이었어요.
요!
요거는 두 가지 옵션이죠.
자, 한 번 더.
네.
들어가냐 아니면 코너킥 되냐. 근데 둘 다 아니에요. 오늘 박기홍 흐름이 좋아요 지금.
그러면은 박기홍 입장에선 최고죠. 예.
강준호가 사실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는 건 아닌데 전반적인 게임의 흐름들이 좀 넘어간 상황이거든요.
네.
자, 지금 시야 좋습니다.
네. 분명 강준호도 흐름은 한번 왔었거든요.
그렇죠.
자, 강준호는 이제 시간 이 시간 되면은 한 골을 막는다가 아니라 그냥 빠르게 어쨌든 지면 지는 거거든요. 한 골을 더 먹더라도 그냥 골을 넣으러 가야 돼요.
한 판이니까요. 예. 그런데 아직까지 큰 변화가 없어요.
어.
자, 이것도
자,
야!
아.
발라!
야, 이제 박기홍이 영리한 게 상대방의 심리까지 읽는 모습들, 선수비 한 다음에 천천히 공격하면서 시간 다 뺏어먹고 이런 수비 상황까지도 완벽하게 막아내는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앉아있는 자세도, 자, 주앙 펠릭스 쪽인데요. 뒤쪽으로 떨고 놓고 굴리트와 굴리트.
자, 이거 자, 이제
자,
어,
역습이죠.
강준호의 굴리트 이겼어요. 자, 역습 갈 수 있나요?
그쵸?
자, 여기서 가야 돼요.
어, 한 번 뚫어냈어요.
어,
한 번
그렇죠!
강준호 손 풀렸어요.
뚫어냈어요. 자, 강준호.
그렇지, 이게 강준호예요,
자,
그렇죠!
이게.
네드베드예요. 네드베드.
강준호 역습
자, 데드맨
자, 일 대 일 찬스입니다.
네드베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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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골키퍼 남아있습니다.
갑니다! 이게
뭐
아,
지금
하나요?
지금은
너무 긴장을 한 나머지 아,
어, 지금은 완전히 그냥 박기홍 선수에게 심리전을 완벽하게 패배했어요.
아, 너 가져라.
예.
야,
그러면서 그냥 공을 버렸어요.
지금 찬스 하나 놓친 게 아니고 경기를 그냥 던져버렸거든요 지금.
놓쳤죠. 던졌어요. 예.
어, 하지만 박기홍 아직 시간 있습니다.
자, 자, 이 매치.
십 분 남았습니다.
자, 네드베드.
자, 여기서 박기홍이 한 골 들어가면 끝나거든요.
자, 박기홍은 쐐기골을 기록할 수 있을지 일단 높은 점유율.
하나 맞고 노려야 됩니다. 상대방 들어오게 해야 돼요. 열어줘야 돼요 지금은.
자, 여기서 자, 안 때리겠죠?
자, 네드베드.
자, 여기 짧게
그렇죠.
자, 냐브리 돌면서
야!
아,
야!
냐브리!
끝났어요.
박기홍!
강준호 고개를 떨굽니다.
원창현에 이어서 강준호까지 완벽하게 제압하고 있는 박기홍. 이렇다면 NFC 공공칠 phase 원의 마지막 챔피언은 일단 위즈폭스로 가요. 왜냐하면 위즈폭스 내전이기 때문에.
아, 위즈폭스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정재영 선수도 잘해줬으면 좋겠네요.
야, 정재영 선수 빼고 두 명이 올라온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럼요. 예.
<laughs> 야, 근데 그 제가 옛날에 축구할 때 그런 명언 있지 않습니까?
뭔가요?
넣을 거 못 넣으면 진다. 아, 강준호 선수가 딱 그 상황이 됐어요 지금.
앞서의 상황은 넣어줬어야죠.
네.
예, 강준호기 때문에.
이게 또 강준호도 조금 생각을 다르게 한 게 원래 강준호 선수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도 잘 쓰거든요.
네.
근데 쓰리 투 상대로 파이브백을 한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 뭐 그냥 골 먹겠다, 지겠다 이런 마인드죠.
예. 축구에게, 축구에서도 늘 완벽한 전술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파괴법이 늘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만
박기홍이 완벽하게 파괴를 했어요, 지금.
유동적으로 가야죠. 그래서
예.
아... 사실 강준호가 두 가지 포메이션 상대법을 사용하면서 상성에 앞서는 모습들에서 우위를 점했는데 오늘은 전술도 좀 밀리고 현재까지는 피지컬적인 부분도 확실히 조금 밀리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 듭니다.
네. 네. 초반에 너무 보여준 카드가 많았죠.
어, 밀고 들어가요.
자, 지금도 무리.
예.
자, 이대로 뭐 경기가 끝났네요.
그렇습니다. 자, 호날두, 박기홍이 최근에 정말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강준호를 상대로 이 대 영의 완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강준호 한 골 만들어 내려고 하는데요.
자, 그래도 만회골 넣어줘야죠,
네이마르입니다. 자, 네이마르
그렇죠.
강준호.
유종의 미.
자, 여기 이거 아,
강준호다운 모습이 한번 나오나요? 자, 드리블 박기홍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경기 종료. 박기홍은 결승으로 갑니다.
결승을 넘어서는 챔피언 결정전.
네.
야, 그거를 저 어린 선수가 어...
아, 위즈폭스.
아, 이 말은 뭐냐? 일단은 위즈폭스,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챔피언인 팀이다.
야.
그렇습니다.